자, 6강의 2번입니다. If, 그죠? If there is little or no diversity of views. 오케이? 그죠? 아, views. 오케이. And 가죠. 그러니까 little. little니까 거의 없는이죠, 여러분들. 거의 없는. 그러니까 or no, 그죠? Of diversity of views니까 어떤 관점의 다양성이 거의 없거나 아니면 no, 아예 없다면 그리고 all scientists, 모든 과학자들이 보고 생각하고 질문을 하죠. 오케이, 의문을 갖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in a similar way, 비슷한 방식으로. 오케이, 그렇게 보고 생각하고 의문을 갖는다면 그렇다면 그들은 will not, 그죠? will not be 동사 이렇게 잡으면 되겠죠. As a community, 어떤 공동체로서 그들은 be, 그죠? As objective as, 그죠? Objective, 그죠? 객관적이지 않을 것입니다. As as에서요. 그쵸? 뭐뭐만큼, 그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오케이? 그죠? 여기 이제 as는 접속사처럼 이렇게 또 썼죠. 이렇게 그들이 주장하는 것만큼. 그리고 다시 여기도 접속사 that이 생략돼서 뭐라고? 그들이 그렇고, 오케이? 혹은 적어도 aspire to be. 그죠? 그들이 그렇게 되기를 갈망한다고, 오케이. 그렇게 주장하는 것만큼 그렇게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그러니까 그들이 주장하는데 그들이 그렇고 그러고 적어도 그렇기를 갈망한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둘 다 여기 생략된 게 뭐냐면 objective가 생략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들이 그러니까 객관적이고 그리고 적어도 객관적이기를 갈망한다고 그렇게 주장하는 것만큼, 그러니까 입으로 그렇게 주장하는 것만큼 그렇게 사실적으로는 실질적으로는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오케이? 이렇게 필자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 앞부분에서 이제 논지로 잡을 수 있는 건 뭐냐면 어떤 그런 관점의 다양성이 없을 때, 오케이? 관점의 다양성이 없을 때, 오케이? 그죠? 과학자들은 결국에 이제 과학에 대한 글인데 그 과학자들은, 그죠? 과학자들은 그렇게, 그죠? 객관적이지는 않을 거다라는 얘기죠. 과학자들은 객관적이지는 않을 것이다. 정리됐나요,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모두 다 비슷한 방식으로 보고 듣고 보고 생각하고 의문을 갖는다. 비슷한 방식으로. 여기 이제 다양성이라고 여기서 어떤 다양성이라고 했다면, 그죠? 이쪽에서는 뭘로 보시면 무슨 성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Uni, 그죠? formity 정도 보시면 되겠죠. 획일성. 오케이? 이건 획일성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획일성. 그죠? 그 다음에 다양성이라고 했을 때 또 같이 쓸 수 있는 단어가, 그쵸? Multiplicity. 오케이? Multiplicity 아니면 variety.
Variety. 오케이? 그죠? 다양성. 네, 다양성이죠. 그리고 다양성이 있어야 객관적일 수 있다라고 필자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여기 이제 어법상은 오케이. 그죠? 어법상을 보면은 뭐 as as 보시면 되겠죠. 여기 이제 as 뭐뭐만큼 동등 비교 표현이고 여기 as as 사이에 여기 objective에서 형용사가 와 있죠. 형용사. as as 사이는 이제 형용사나 부사의 원급이 이 자리에 위치한데 여기 이제 형용사가 온 거는 왜 그럴까요? 그죠? 옆에 동사 will not be, will not be 동사 다음에 여기가 지금 예, 주격 보어 자리죠. 주격 보어 자리. 부사 쓰지 않고 형용사 쓰는 거. 오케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쪽 뒤쪽에 이제 as as에서 뒤에 뒤쪽에 they are 혹은 athletes aspire to be. 오케이? 여기에서 여기서 이제 그렇죠. 여기서 are는 이제 대동사. 대동사 뒤에 objective가 생략된 걸로 보면 비동사 대동사를 오케이 여기서 쓴 거를 확인해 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the solution is that, 그죠? 그래서 해결책은 뭐냐? There should be, 그죠? 있어야 한다는 거죠. Far greater, 훨씬 더 커다란 다양성이 있어야 된다는 in the practice of science, 어떤 과학의 실행. 오케이? 그죠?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케이? 그죠? 근데 뭐에 있어서 결국에 어떤 성과 ethnicity, 그죠? 어떤 민족, 성과 민족, 그리고 사회적, 문화적 그런 배경에 있어서, 오케이? 배경에 있어서 이렇게 어떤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 오케이, 그렇죠. 그래서 뭐 필자가 얘기하고자 하는 거는 여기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들. 결국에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 라고 필자는 여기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뭐 바로 토픽을 오케이 얘기하면서 바로 메인 오케이 아이디어가 바로 제시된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문법상은 그쵸. 여기 이제 far 그죠? far far 부사 far 비교급이랑 같이 써서 예, 비교급 그죠? 비교급을 강조하는 부사죠. 그죠? 그래서 훨씬으로 오케이 훨씬으로 쓰인 거. 뭐 여기 중학교 때 많이 배웠죠, 여러분들. 뭐 많은 것들이 있는데 뭐 very는 쓰지 못한다. 이런 기억이 나시죠, 여러분들? 오케이? 그죠? 그래서 어떤 과학의 실행에 있어서 훨씬 더 많은 다양성이 있어야 한다. 오케이. 자, 그래서 과학의 다음입니다. 그래서 과학이라는 것은 works, 그죠? 작동을 합니다. Because 왜냐하면 it is carried out, 그죠? carry out. 그죠? 수동태로 보시면 되고, 그다음 carry out은 예, conduct입니다. conduct. 오케이? 수행하다. 오케이? 그죠? 그래서 그 과학이란 건 수행이 되기 때문이죠. 뭐에 의해? 사람들에 의해서. 어떤 사람? Who pursue their curiosity. 그들의 호기심을 추구하는 사람이죠. About the natural. 자연 세계에 대한 그들의 호기심을 추구하는 사람에서 수행되기 때문이다 이거죠. 오케이, 오케이. 그죠?
그것을 추구하고 그리고 테스트, 그죠? 그들의 어떤 그들과 각자, 그죠? 각각의 아이디어를 이렇게 테스트하는 사람이죠. 뭐로부터? From as many varied perspectives and angles as possible. 그죠? 뒤는 여기 as possible 표현을 보시면 되고요. 예, 여기 정리되어 있죠, 여러분들. 가능한 뭐뭐하게 라는 표현입니다. 그죠? 그래서 가능한, 그죠? 가능한 많은 다양한 관점과 그런 각도, 네, 관점과, 오케이, 그죠? 그런 어떤 시선, 오케이, 그런 시선에서부터, 그죠? 그들과 서로의 아이디어를 결국에 테스트하는, 예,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수행이 되기 때문에 과학이라는 것은, 그쵸, 작동을 한다, 효과가 있다 라고 필자는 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여기도 뭐 계속 같은 얘기죠. 결국에 과학이라는 것이 왜 그게 유효하냐라고 했을 때, 오케이, 그죠? 유효하냐라고 했을 때, 예, 그죠? 가능한, 예, 가능한 다양한 관점과 그런 어떤, 오케이, 그죠? 시선으로부터, 그죠? 그들의 생각과 서로의 생각을, 예, 테스트하는, 오케이, 테스트하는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수행이 되기 때문에 이것이 과학이라는 것이 유효하다, 효과가 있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법상은, 그쵸? 여기 이제 because절에서 is carried out 수동태로, 오케이, carry out이 이렇게 숙어입니다. 그래서 같이, 예, 여기 만나서 수동태 쓰인 거 보시면 돼요. 그다음에 who는, 오케이, people을 선행사로 하는, 그죠? people을 선행사로 하는 형용사적 용법의 접속사절이고 바로 주어 없죠? 그래서 주격 관계 대명사절로 여기서는 그래서 that으로 바꿔 쓸 수 있는 것도 보시고요. 주격관계 대명사 나오면 항상 고려해야 되는 게 이제 주격관계 대명사는 동사죠. 항상 선행사와 일치되는 거. 오케이? people이니까 원형으로 잘 쓰여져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제 and 다음에 test 동사야. and test 동사는 앞에 있었던 pursue와, 오케이, pursue와 병렬 관계로 있습니다. 이런 거 이제 어법 문제로 낼 때 여기 테스트를, 오케이, 그죠? 여기 이제 역시 마찬가지로 people에 맞춰줘야 되는 거예요. 예, 3인칭 단수나, 오케이, 뭐 수동태 앞에 이제 carried가 있으니까요. 오케이, 이거를 tested 뭐 이렇게 쓰면은 틀리는 거, 오케이, 그죠? 그런 거 조심해 주세요. pursue랑, 그죠? 병렬 관계입니다. 오케이, 그죠? 네. 자, 그래서 when, 그죠? 그래서 과학이라는 것이 is done 되어질 때, 수동태죠. 되어질 때 by a diverse group of people, 다양한 어떤 사람들의 다양한 집단에 의해서 되어질 때, 오케이. 자, 그리고 만약에, 오케이, consensus, 그죠? consensus는 예, agreement입니다. 어떤 의견의 일치가 build up, 예, 구축이 됩니다. 구축이 됩니다. About a particular area of scientific knowledge. 오케이, 그죠? 어떤 과학의 지식의 어떤 특정 영역에 대해서 어떤 의견의 일치가 그렇게 구축이 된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can have 가질 수 있습니다. 더 많은 confidence, 자신감을 가질 수 있죠. 예, 그것의 어떤 객관성과 진실성에 더 많은 자신, 어떤, 그죠? 자신감을 갖게 될 것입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 왜 마지막 문장에서 어찌 보면 제일 중요한 게 나오고 있는데요. 그래서 왜 과학에서 다양성이라는 것이 보장이 돼야 객관적이다라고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여기도 나온 것처럼 어떤 과학이라는 게 다양한 집단의 사람들에 의해서 되어질 때 되어지고 거기서부터 뭔가 의견 일치가 발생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어떤 특정한 과학적 지식에서의 영역에서 오케이, 그것을 연구를 해보고 의견을 오케이, 교환하다가 거기서 뭔가 의견의 일치, 오케이, 의견 일치에 도달을 하게 된다면 오케이, 그죠. 그렇다면 그게 객관적이며 진실되다라고 오케이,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을 거다라는 얘기죠. 이해되시죠? 오케이, 그죠. 그래서 여기 마지막 문장 뭐 주제와 요지는 다 끝난 건데 왜 다양성이, 그죠? 다양성이 어떤 객관성과 왜 관련이 되어 있는지는 이 마지막 문장에서, 오케이, 마지막 문장에서 오케이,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건 다시 한번 다양한 사람들 사이에서의 의견의 일치, 오케이, 다양한 사람들 사이에서의 의견 일치, 이 두 가지 요소를 오케이, 그죠. 여기 이게 바로 어떤 객관성으로 이어지는 그것을 저 관계를 좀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죠. 그래서 요지는 오케이, 주제는 뭐 어렵지 않게, 그죠? 어렵지 않게 2번으로 Necessity of various perspectives practicing science. 과학을 실행함에 있어서 다양한 관점의 필요성. 예, 다음 2번으로 내시면 되겠습니다.